안녕하세요, 탐험대원 여러분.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와!
와! 여러분, 지난 시간 챌린지 활동이었죠? 어, 전개도를 이용한 입체도형 탐구는 잘 해보셨나요?
우리는 전개도를 이용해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입체도형의 겉넓이는 바로 전개도의 모든 면의 넓이를 다 더한 것과 같답니다.
음. 네, 이 직육면체의 경우도 전개도의 모든 면의 넓이를 다 더하면 바로 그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볼까요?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할 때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음, 아마 모든 면을 하나씩 하나씩 다 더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런데 대장님, 수학을 공부하면서 좀 더 쉬운 방법은 없을까? 다른 방법은 없을까? 어, 창의적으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좀 더 쉬운 방법은 없을까요?
직육면체는 서로 마주보는 두 면의 넓이가 같으니까 서로 다른 세 면의 넓이를 구해서 더한 다음 두 배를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역시 대장님이시군요. <laughs> 어, 우리 친구들은 어떤 다른 방법을 알고 있지는 않을까 궁금하군요.
촌장님, 그럼 전화 찬스 한번 써보면 어떨까요?
네. 음, 어, 너무 좋은 생각인데요. 어, 그럼 제가 우리 마을 똘똘이인 찬찬이에게 한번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화를 걸어서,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찬찬이니?
네, 촌장님.
어, 그래. 마을 탐험대 소식은 들었지?
오, 네, 들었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세요?
어, 선생님이 고민이 있어서 말이야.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조금 더 다른 방법으로 구할 수는 없을까?
음, 선생님, 직육면체 전개도를 조금 묶어서 생각해 보면 옆면 커다란 사각형 전체하고요.
음. 음.
밑면 두 개로 보이네요.
와, 그렇구나. 그런 방법이 있었네. 어, 역시 우리 찬찬이가 아주 수학 공부를 잘했다. 고마워.
<laughs> 네, 촌장님 수고하세요.
오, 와.
와, 와, 우리 찬찬이 정말 대단한데요? 수학은 이렇게 단지 기계적으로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다르게, 새롭게 생각할 수 있는 창의성과 힘을 갖게 해주죠.
어, 입체도형의 겉넓이는 선물을 포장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재료를 판단하는 일과 같이 생활 속에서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아, 교재에는 정육면체의 겉넓이, 원기둥의 겉넓이가 제시되어 있으니까 사다리복과 함께 천천히 공부해 주세요.
그리고 중학교에 가면 각뿔과 원뿔, 구와 같은 입체도형의 겉넓이도 탐구하게 될 거예요.
네.
수학이 쉬운 건
원래 수학이 쉽기 때문이야.
안녕!
안녕!